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여섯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홍콩 증감회에서요, 유월 일일, 다음 달 일일입니다. 라이선스 취득 거래소 내 개인 투자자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거래를 전면 허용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인지 잠시 후에 리플과 연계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오만 오백 명, 구독과 좋아요 정도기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멤버십, 멤버십 원하신 분들, 멤버십 완전히 활성화되어 있죠. 맥주 등급은 기술적인 이슈적인 중요한 위치, 기술적인 이야기, 그리고 일기장은, 어, 고량주 과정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일반 우리 맥주 과정도 볼 수 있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자 등급은 나는 너무 멘탈이 약하다. 투자. 아, 역시 투자의 문제는 내 멘탈이었어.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플 지금 이 바닥인 이유 설명드렸으니까. 최고 과정, 우리 선한 투기꾼 빌드업 과정입니다. 정말 큰 것 기대합니다. 어, 우리 저기 고량주 분들은 저희가 잡아놓은 또 암호화폐, 어, 오늘 정리식을, 어, 거행할, 어, 예정입니다. 하나 있죠? 그거 거행할 예정이니까 뭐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하셔도 된다. 아, 자, 소주잔은요, 지금 뭐 엄청나게 오늘 주문하시던데 감사하고요. 목요일날 그냥 다 보내드립니다. 얄짤없이 그냥 싹 보내드립니다. 장인 한 명 더 고용해서 두 명이 됐어요. 그래서 완전히 절 두 배로, 두 배로 늘었어요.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후기는 뭐 완벽하죠. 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리플, 세상에 하나뿐인 리플 소주잔 원하신 분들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리플의 가격은 육백십육 점 사 원입니다. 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야, 이 breakout은 진짜 어떻게 될까요? 와, 주봉으로 하니까 천오백 원까지 보이네. 야, 진짜 천육백육 원에서 놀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기억나는데 지금은 반토막이 됐지만 다시 회복할 기미는 분명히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좋습니다. 깔끔하죠? 비트코인 깔끔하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우리는 비로소 my turn을 외칠 수 있다. 어, 기술적인 건 딱히, 어, 볼 건 없고, 이런 부분 지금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한번 나와서 쭉 내려갔습니다만 진짜 얕게 하나 파고 이것보다 더 얕게 하나 파고 딱 올라갈 그런 그림의 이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Relative Strength Index는요. 자, 완전히 바닥은 닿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 정도로 삼십 정도로 지지를 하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진짜 이 breakout 직전의 느낌, 모멘텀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리플은 모멘텀 싸움이에요. 자, 기술, 이슈 물론 중요한데 이슈 중에서 또 이 모멘텀 싸움입니다. 리플은 모멘텀이 중요해요. 근데 다행히 홍콩 증감회에서 다음 달 일 일부터 라이선스를 취득한 거래소라면 개인 투자자는 리플 거래할 수 있다. 복수의 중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홍콩 금융규제당국의 홍콩 증감회 에스에프씨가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오는 유월 일일부터 당국의 라이선스를 취득한 가상자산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운영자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게 소매라고 하는 이유가 영어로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Retail investor거든요. 여러분들도 Retail investor라고 적혀 있는 게 있으면은 소매, 리테일이 소매니까 소매 투자자 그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 우리 우리 우리에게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엑스알피도 이제 홍콩에서 아시아 경제 허브 자타가 공약하는 홍콩에서 리플을 거래할 수 있다. 홍콩 증감회는 당국의 라이선스 취득과 관련된 가상자산 거래 플랫폼 운영자들의 규제 건의 및 자문기간은 삼월 삼십일일로 마감됐습니다. 자문에 참여한 사업자들은 라이선스 제도의 지지 의사를 표명했다. 리플 지지 의사 표명했다. 언젠가 그런 기사도 있었잖아요. 리플이 홍콩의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를 만들도록 많이 도움을 줬다. 수정이 완료된 규제안은 오는 유월 일일부터 정식 시행된다. 블룸버그의 보도를 인용해서 홍콩 정부가 신규 규제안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할 예정이라고 전한 바 있다. 좋습니다. 홍콩, 자, 유월 일일이에요. 유월 일일이면요, 뭐 얼마 남지도 않았잖아요. 오늘 며칠이죠? 이십삼 일이잖아요. 거의 한 팔 일 뒤라는 뜻인데, 홍콩은, 홍콩의 인구가 얼마인지 제가 찾아봤습니다. 궁금하잖아요. Hong Kong Special Administrative Region, Region. 세계 백삼 위. 칠백만 정도, 칠백이십구만 천육백 명이니까 한 칠백만 정도 되네요. 한 칠백만 정도는 뭐, 어, 이 정도 인구면은, 음, 한 부산의 두 배 정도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부산의 두 배, 아니면 인, 우리 경기가 천만이니까 천만에 조금 모자란, 아니면 부산의 두 배, 뭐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칠백만 명. 칠백만 명 중에 십 퍼센트여도 칠십만 명. 야, 칠십만 명에 한 십, 진짜 많이 양보해서 아, 십, 거기서 또 십 퍼센트만 해도 칠만 명 정도가 리플에 유입이 될 가능성이. 그리고 지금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게 상당히 호, 리플의 호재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제가 언젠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 에스이씨 유월 달에 만약에 에스이씨하고 리플 소송 결과 발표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와, 저는 이 거대한 큰 그림은 누군가가 분명히 저는 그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 여기서는 음모론이니까요. 믿거나 말라, 말거나 believe it or not 입니다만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리플 관계자이거나 아니면 리플을 많이 갖고 있는 진짜 대형 고래예요. 자, 어떤 정보를 알고 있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종료될 것이다, 합의될 것이다, 정보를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정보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확 터트리고 그냥 나는 정의로우니까 시장에 맡길게, 뭐 그렇, 그렇게 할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세력들 중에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매집을 하거나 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유 없이 리플이 조금 오를 때가 가끔 있었잖아요. 그런 것 저는 다 매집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뭐 듣지 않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오늘 새벽이나 오늘 밤이나 뭐 내일 새벽 또는 오월 어, 지금 한 주 남았잖아요. 그 한 주 동안에 가격이 그냥 뭐 뉴스에 나온 건 없는데 만약에 육 비 또는 칠 에이가 돼 있다. 그러면 저는 그럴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월 마지막 달을 잘 다져놔야지 유월 달에 만약에 진짜 고, 리플의 고래가 세력이 있다면 이런 호재들을 바로바로 가격에 올리, 어, 반영시킬 수 있겠죠. 그런 부분도 한번 여러분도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다 지금 메말라 있는 판인데요. 그래도 좀 이런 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비트코인 먼저 올라주잖아요. 리플이 먼저 올라줘도 가-, 고마운데 그건 리플만 독주하는 개념이고, 전반적인 암호화폐 장이 살면서 아까 여기서 나왔던 retail investor, 이런 개인 소매 투자자들이 서서히 들어오면서 전 세계적인 이슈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방, 리플과 관련된 한방이 나오면 거기서는 이제 드디어 이 불장의 서막이 시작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주잔, 소주잔 원하신 분들 이십사 케이 금도금입니다. 진짜 이건 세계 유일한 소주잔이에요. 참고하시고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 지금 품절 안 됐으니까요. 누르셔서 예약해 두시면 바로 예약제니까요. 바로 배송 시작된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오천오백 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자, 오늘 그 우리 최고의 과정 고량주 과정은 고량주에서 잡은, 아, 고량주에서 제일기장, 고량주 일기장이 또 따로 있거든요. 고량주 일기장이 따로 있어요. 이것은 선물 거래니까 그 맥주랑은 또, 관, 또 무관합니다. 근데 우리 좀 그 좀 수익률 크게 난 거 하나 있는데 그거 저는, 어, 오늘 중으로 어디 한번 봐볼까요? 음, 오늘 중으로 미련 없이 화끈하게 정리할, 어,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맥주 맥주, 피자, 고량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비트 선물거래소도 이십 퍼센트 수수료 특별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요. 수수료 혜택 받으신 분들은, 받으실 분들은 언제든지 방금 이 링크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음, 일곱 시 방송이니까, 아, 여덟 시 반에 뵙겠습니다.